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끝까지 희망을 버리지 않았는데 결국은 김문수 후보와 한덕수 후보 사이의 단일화 협상은 최종 결렬됐습니다. 이제 더 이상 없습니다. 일단 제가 김문수 후보 측 김재원 의원이 인터뷰하는 거 다 들어봤고요. 그 다음에 이 한, 한덕수 후보 측의 이야기를 듣기 전에 이거부터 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결론들에게 확인됐기 때문에 그 다음 수순이 어떻게 될 것이냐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일단 여기서 속보를 먼저 전합니다. 일단은 협상은 최종 결렬됐고요. 국민의힘 의원총회에서는 그 다음 수순을 지도부에 위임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지도부가 후보 교체 작업에 들어가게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김문수 후보 측 김재원 비서실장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김재원 비서실장은 약 열한 시 육 분경에 협상장을 빠져나와가지고 제가 이거 다 듣느라고 시간이 걸렸거든요. 기자들한테 별다른 진척은 없다. 단일화 방식을 위임했다고 일임했다고 주장했던 분이 양보를 안 한다. 즉 이거는 역선택 방지 조항이 들어가야 되는 그것이 지금 이 한덕수 총리 측에서는 이야기하고 김재원, 김문수 후보 측에서는 역선택 방지를 넣자. 역선택을 하자. 즉 일반 국민, 그러니까 한덕수 쪽에서는 그렇게 되면은 이재명이 우리 후보를 결정하는 거 아니냐 해가지고 반대를 했는데 김재원 쪽에서는, 김문수 쪽에서는 그런 게 어디 있노? 무조건 전 국민 다 하자. 역선택 방지 조항을 빼자. 이것이 주체입니다. 그래서 서로 여기에 손톱만큼의 이견도 좁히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밤 열두 시까지가 데드라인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삼십 분 만에 아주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는 한 협상은 최종 결렬되었다고 봐야 될 겁니다. 그러면서 김재원 비서실장은 별다른 진척이 없다. 단일화 방식을 일임했다고 주장했던 분이 양보를 안 한다. 이게 한덕수의 민낯이라고 원색적으로 아주 비난을 했습니다. 이렇게 원색적으로 비난을 한다는 것은 어, 거의 이제 끝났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당 지도부는 김문수 후보를 끌어내리고 한, 한덕수 후보를 옹립하기 위한 절차에 들어가 있다 하면서 그 절차도 곧 종료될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덕수 후보 측에서는 아무런 협상 의지가 없다고 생각한다라고 김재원 의원이 아주 아주 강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덕수 쪽에 저기 협상 의지가 없다. 결국은 주제는 뭐냐? 딱 하나입니다. 역선택 방지 조항. 즉 여론조사를 에이알에스로 하자. 그리고 표본 숫자를 삼천 명 이상으로 하자. 여기까지는 정해졌어요. 둘 다 합의했어요. 하는데 역선택 방지 조항이 빠져야 된다는 게 한덕수 쪽이고, 아, 빠져야 역선택 방지 조항 신경 쓰지 말고 다 하자는 게 김문수 쪽이고, 한덕수 후보는 국민의힘 경선 룰대로 역선택 방지 조항을 넣자는 게 주제였는데 거, 거기서 그냥 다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느냐면은 요거는 화면을 좀 바꿔가지고 설명을 해야 되겠네요. 이렇게 되면은 국민의힘 의총에서 총의를 모았다고 합니다. 국민의힘 의총 약 육십사 명이 참석해가지고 육십이 명이 찬성표를 던졌습니다. 그러니까 과반수 이상 모였고 압도적인 다수가 찬성표를 던졌습니다. 즉 후보 교체에 대한 모든 것을 비대위에 위임하겠다. 육십이 대 이면 압도적인 찬성입니다. 이 육십이 대 이 중에 윤상현 의원도 이, 이쪽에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국민의힘이 오늘 최종 담판이 일어나기 전에 의원총회를 열고 김문수 후보와 한덕수 후보 간의 단일화 협상 결과를 지켜본 뒤에 의총에서 모은 총의대로 대응을 이어가겠다. 즉 후보 교체 권한을 비대위에 위임하는 안에 육십사 명 중에 육십이 명 압도적인 다수가 찬성표를 던짐으로써 이것은 확정되었습니다. 그 당시까지만 해도 아직 협상이 진행되고 있었기 때문에 협상이 최종 결렬될 경우 이렇게 조건을 붙였죠. 조건을 붙이면서 당 대선 후보 교체 절차에 돌입할 것으로 보인다. 서지영 국민의힘 원내대변인은 의총을 가진 뒤에 기자들과 만나서 의총에서 단일화에 관련된 여러 의원들의 말씀이 있었다. 이 몇 명 이야기했냐니까 한 열대 명 정도 이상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의원들 대부분이 단일화를 촉구했고 대부분 의원이 지도부에서 결정해 줬으면 좋겠다. 일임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주로 했다. 의원들 총의는 모아졌지만 지금 협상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아직 의원들에게 총의 공개는 아끼도록 하겠다. 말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이게 육십사 명 중에 육십이 명이 찬성을 해버렸으니까 이제는 빠꾸할 그게 없습니다. 거기다가 국민의힘 지도부는 자정까지 기다리라고 했습니다. 밤 열두 시까지. 그러니까 자정이 데드라인이다 하면서 김문수, 한덕수 운명의 협상에 마지막 협상에 돌입을 했는데 자정이 지금 삼십 분 남았습니다. 삼십 분 안에 뭐 벼락 떨어지는 일이 생기겠습니까? 이제는 협상이 전부 다 끝났다고 봐야 되겠죠.
자, 국민의힘에서는 단일화 협상이 불발될 때 후보 재선출 절차에 돌입하겠다. 모든 것은 지도부에 위임했다. 이렇게 되면서 상황은 끝났습니다. 상황이 어느 정도 끝났느냐? 완전히 다 끝나버렸습니다. 즉 이제부터는 돌아가는 거 없이 지도부에 위임한다고 했으니까 지도부가 가지고 있는 안 그대로 후보 교체 절차가 내일 오전부터 여론조사를 통해서 시작될 것 같습니다. 이때 이 여론조사가 뭔지는 아직 정확히 나온 건 없습니다. 아마 당원들한테 투표를 하겠죠. 당원 투표를 거쳐서 총회를 거친 다음에 비대위에서 확정하고 그 다음에 전당대회를 열고 전당대회도 아주 초스피드로, 전당대회가 안 될 때는 전국위원회에서 전당대회를 대신할 수 있으니까 전국위원회 추인을 받는 것으로 후보는 끝납니다. 그런데 지금이 오늘이 오월 구일입니다. 내일 오월 십일부터 후보 등록일입니다. 그러니까 후보 등록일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 후보가 등록을 해야 되죠. 후보 등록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후보 등록에 대해서 김, 어, 김문수 후보 측에서는 국민의힘한테 내일 등록 서류를 요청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국민의힘에서는 후보 교체 작업에 들어가겠다고 하는데 이거 한번 보십시오. 김문수 후보 측은 국민의힘에 대표 직인과 기탁금 제출을 요청했습니다. 기탁금은 삼억입니다. 대통령 후보 삼억. 김문수 측은, 김문수 후보 측은 당 사무처에 당대표 직인과 기탁금 통장을 제출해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즉 내일 십일 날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후보자 등록 절차를 밟겠다는 겁니다. 김문수 후보 측은 오늘 오후에 이미 당 사무처에 오는 십일, 그러니까 내일입니다. 내일 오전 아홉 시까지 당 대표의 직인과 기탁금 삼억 원이 담긴 통장을 제출해 달라 하는 취지의 공문을 발송했다고 합니다. 단일화 협상은 이제 무산됐지만 김재원 의원도 김문수 의원, 아, 김문수 후보 측 비서실장 김재원 의원도 내일 바로 이것을 제출 받아가지고 하겠다는데 국민의힘에서는 제출해 줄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기탁금 삼억하고 당대표 직인이 찍힌 추천서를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제출해야만 후보 등록이 됩니다. 안 그러면 중앙선관위에서 후보 등록을 받지 않습니다. 아울러 대통령 선거 후보자는 삼억 원에 달하는 기탁금을 내야 되는데 국민의힘 공천을 받은 자는, 공천을 확정지은 자는 삼억 원을 국민의힘에서 대줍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에서는 후보 교체 작업에 들어가고 있는데 이걸 대줄 리가 없을 것이고, 어쨌든 모든 것이 상황이 종료됨으로써 이제는 더 이상 이제 삼십, 이십육 분 남았는데 더 이상 협상이 다시 이루어지는 순서는 없을 것 같습니다. 협상은 최종 결렬됐고 그래도 김문수 후보 측에서는 돈 삼억이든 통장하고 추천서에 도장 날인해가지고 갖고 온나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반면에 국민의힘에서는 의원들 의원총회에서 육십사 명이 육십이 명의 찬성으로 후보 교체를 당 비대위에 일임했습니다. 그럼 당 비대위는 이 위임을 받은 당 비대위는 이제부터 공식적인 스케줄에 차곡차곡 차곡차곡 진행에 들어갑니다. 이제는 서로 양보할 수 있는 선은 다 넘어갔고 양보 불가능한 각자 길을 갑니다. 그런데 김문수 후보 측은 당에다가 돈 삼억하고 이거 내놔라, 추천서 내놔라 하는 데까지 하겠다고 오늘 김재원 의원이 최종적으로 밝혔습니다. 그렇게 요청하겠다. 이미 공문은 갔고, 근데 요청이 안 올 때, 그러면 요청을 했는데 당에서 그게 안 올 때는 어떡하느냐 하니까 김재원 의원이 여러분은 내일 비가 올지 안 올지 어떻게 알고 오늘 미리 우산을 씁니까? 라고 하면서 어, 그때 그런 경우는 아직은 뭐 대응책을 이야기할 수 없다 하고는 가버렸습니다. 협상은 최종 결렬되었습니다. 이제는 돌아갈 수 없는 다리를 건넜습니다. 이제는 국민의힘에서 후보 교체 작업으로 본격적으로 진입합니다. 내일 여러분한테 전화가 올지 모르겠습니다. 그 어떤 시스템으로 하는지는 아직 정확하게 밝혀지고 있는 건 없기 때문에 이제부터 지도부에서 어떤 절차를 어떻게 밟겠다 하는 것이 또 결정되겠죠. 그럼 그 결정이 나오는 대로 저는 또 여러분에게 전달할 겁니다. 이제 후보 교체 작업에 들어가는 것이 이제 돌아올 수 없는, 돌이킬 수 없는 다리를 건너갔습니다. 이제부터는 상황 변화가 일어나는 대로 저는 속보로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만은 더 이상 오늘 저녁에, 오늘 밤에 전해드릴 소식도 없을 것 같습니다. 내일 바로 절차가 진행되면은 어떤 절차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다는 데까지 제가 가장 빠른 소식으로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